글씨 쓰는 노하우. 간단하게 글씨 잘 쓰는 노하우. 사실은 하루아침에 글씨가 잘 써지기는 어, 당연히 여러분도 알고 계시는 모든 일이 그렇잖아요. 꾸준히 조금씩 계속 노력을 하면 할수록 쌓이는 거잖아요. 글씨도 마찬가지거든요. 제가 책에도 정리를 해놨지만 그래도 제가 팁을 하나 드리고 싶어가지고 네, 그 일단 책에도 가장 중요하게 강조한 게 속도예요. 속도. 일 번 속도. 네. 왜냐하면 우리 손은 우리가 거의 취학 전부터 글씨를 쓰, 배우잖아요. 글씨를 한글을 취학 전부터 떼는 친구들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글씨를 써온 경력이 너무 오래됐어요. 그래서 우리의 뇌는, 네, 우리의 생각은 글씨 쓰는 게 너무 익숙한 일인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 글씨 한 획 한 획 쓸 때마다 그림을 그리듯이 원하는 위치에 원하는 길이에 원하는 각도로 쓰는 게 아니라 얘가 기억하고 있는 대로 손이 자꾸 쓰게 돼요. 음. 손에게 통제권을 주면 안 돼요. 네. <laughs> 좀 어렵죠, 말이. 네. 손이 너 마음대로 쓰지 마라. 네. 그러려면 생각을 해서 내, 내가, 내 뇌가, 머리가, 브레인이 손에게 명령할 시간을 줘야 되잖아요. 안 그러면 지 맘대로 손이 막 쓰거든요. 항상 쓰던 대로. 그렇기 때문에 천천히 어, 그 만약에 왼쪽에 체본이 있으면 우리가 천천히 쓰게 되잖아요. 어, 이 체본에서는 각도를 이 정도로 해서 이 정도로 이렇게 이 정도 길이로 그었네, 이 위치에 썼네 보면서 천천히 따라 쓰잖아요. 내가 혼자 쓸 때도 그렇게 천천히 속도를 줄여주셔야지 생각하면서 원하는 대로 쓰게 됩니다. 네, 속도를 줄이는 게 일단 가장 먼저예요. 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가장 중요한 팁만 몇 가지 알려드리는 거예요. 두 번째는 어, 이거는 뭔가 딱 한 단어로 설명할 수 없지만 어, 도미노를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도미노와 퍼즐.
퍼즐 그림, 퍼즐 중에서도 퍼즐 그림. 음, 음. 자, 내가 만드는 획 하나하나가 도미노라고 생각한다면 도미노를 이렇게 세우잖아요, 우리가. 네. 이렇게 비슷한 간격으로 조심조심 이 도미노가 무너지지 않게끔, 그래서 내가 쌓아온 공이 다 무너지지 않게끔 신중하게 하잖아요. 그래서 그 집중력과 신중함을 끝까지, 끝까지 유지해 주셔야 돼요. 네, 요거만 잘해도 글씨가 훨씬 예뻐지거든요. 자, 예를 들어서 도미노라는, 도미노라는 글씨를 지금 썼잖아요. 자, 그러면 한 획 한 획을 속도를 줄여가지고 도미노를 하나하나 세우듯이 천천히, 지금 제가 쓰는 걸 한번 따라서 써보세요. 도미노 이렇게 썼잖아요. 자, 이렇게 쓴다면 제일 중요한 거는 어, 우리가 보기 좋은 글씨, 뭐든 보기 좋은 거는 정돈이 잘 돼 있을 때 보기 좋아요. 정돈이 잘 돼 있는 거는 뭐냐면 옷을 막 이렇게 쌓아 놓는다거나 책이 정신없이 어지럽게 이렇게 쌓여 있다거나 이러면 보기 좋지 않잖아요. 가지런히 책이 종류별로 사이즈별로 아니면 비슷한 간격으로 이렇게 정리되어 있을 때 우리는 보기 좋다고 느끼거든요. 글씨도 마찬가지로 획과 획 사이가 적당한 간격을 이렇게 유지하면서 음, 뭉치지만 않아도 않아도 훨씬 보기 좋은 글씨를 쓸 수 있다는 겁니다. 네. 아마 그 딱 봤을 때 글씨가 안 예뻐 보이는 건 만약에 피읖을 쓰더라도 뭉치지 않게 획들을 이렇게 펼쳐주거나 해줘야 되는데 획이 이렇게 붙어버린다거나 했을 때 더 안 예쁘게 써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도미노 하듯이 글씨를 쓰면 너무 느리고 좀 답답할 수 있잖아요. 네. 이렇게 해서 모양을 일단은 잡아놓고 속도는 나중에 붙이시는 걸 저는 권해드리거든요. 음. 내 손이 일단 어, 내가 교정한 대로 기억하게끔 입력을 주는 거죠. 네. 음. 근데 그게 시간과 그 꾸준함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거만 꾸준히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이렇게 두 가지. 네.
아, 퍼즐 그림에 대해서 이것도 비슷한데 우리가 그 있잖아요. 그 출발 지점, 그 다음에 꼬린 지점, 그 퍼즐 그림을 보면은 이렇게 생겼잖아요. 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막 이렇게 생겼죠. 막 이렇게 이렇게 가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이때도 보면은 이 간격을 일정하게 선과 선 사이로 유지시키죠. 네, 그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것도 하나의 퍼즐의 그 길처럼 볼 수 있겠죠. 이렇게 퍼즐의 길처럼. 그래서 음, 글씨의 획들 사이에 통풍이 잘 되게끔 그렇게 초보일 때 연습하시고 나중에는 더 자유롭게 되거든요. 자음 모음 위치 정하는 공식이 있나요? 어, 제 글씨가 사실은 이제 보기에는 쉬워 보인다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런데 연습을 해보시면 글씨가 많이 어렵게 느껴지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게 저, 제 글씨의 특징 중에 하나가 딱 공식이 있지가 않아요. 네. 조금 저는 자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좀 자유로운 거 좋아하고 또, 또 싫증을 자주 느끼는 타입이어가지고 딱 공식에 맞게 쓰지 않고 그 그때그때 조금씩 다르게 쓰는 걸 좋아해요. 어, 그리고 그 글자마다 또는 단어마다 느낌을 조금씩 넣어서 쓰는 걸 좋아하는데, 그래도 제가 이 책을 쓸 때에는 최대한 그 너무 자유롭지 않고 여러분들이 연습하시기 좋게 비슷한 서체로 쓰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반듯반듯하게. <laughs> 버들 마음체라고 이름을 정했거든요. 예, 가로 세로 반듯한 글씨체로 초보분들이 연습하시기 좋게 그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음.